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잘못하면 여기 차박. 오늘의 검정색 레이에, 자, 반갑습니다. 분더입니다. 예, 오늘은 홍천강의 유명한 명소이죠. 밤벌, 어, 유원지, 모곡 밤벌에 나와 있고요. 지금 극동계잖아요. 어제 날씨 일기예보로 어, 제가 뉴스를 확인했을 때는 영하 십 도가 넘는 기온을 보여줬어요. 뭐 여기 시골이고 도시가 아니니까 한 십삼 도, 십사 도, 음, 십오 도? 지금도 좀 춥고 해가 떠갖고 지금 좀 괜찮기는 한데 여기 차박지잖아요. 한번 쑥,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는데 한번, 어, 차박 스타일, 어, 어떤 식으로 동계 캠핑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식의 텐트를 많이 사시는지, 뭐 요런 거, 어떤 차가 왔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라서 조금 황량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기, 아, 저쪽 끝에 아이캠퍼, 어, 아이캠퍼의 에프제이 크루즈, 어, 좋은 차죠, 에프제이. 그리고 지금 보통 보시면은, 예, 이 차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제드, 제드의 그 저 블랙 텐트가 지금 조금 대세인 것 같아요. 요쪽도 블랙 텐트로 터널형으로 도킹을 하셨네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차는, 어, 벤텍, 벤텍의 라쿤 너구리인 것 같아요. 꽤나 유명하고, 어, 꽤나 고가의 차량이죠. 어, 같은 스타렉스인데 제 거랑 좀 비교 많이 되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레이, 레이에다가 지금 옆에 사이드에, 예, 쉘터를 이용하셔갖고 캠핑을 즐기고 계시고 있고, 어, 요분은 좀 특이하네요. 어, 요분은 그냥 윈드스크린만 설치를 하셨어요. 차량은 트랙스인 것 같은데, 음, 한번, 한번 가볼까요? 여기 혹시 촬영 한 번만 해도 될까요?
네.
아, 예. 지금 이 차량 트랙스 구형인 것 같아요. 예, 트랙스 구형이고 요런 식의 세팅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어, 좀 춥지 않았을까? <laughs> 지금 이거 바람막이로만 지금 이렇게 하루 주무신 거예요?
네.
어, 좀 잠깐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들어오세요.
예. 예, 안에 풍경은 뭐 요 정도 선인 것 같아요. 지금 좀 정리하고 계신데,
네, 어제 하루 일박하고 지금 이제.
아, 어제 하루 하시고, 어, 와, 이불이?
네. <laughs>
오, 안 추우셨어요? 어제 십삼 도인데 이거 뭐 다른 장비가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그냥 이거예요?
예.
아, <laughs> 진짜요?
네.
히터 없고?
히터 없고,
어, 그럼 뭐 전기는?
이걸로만, 핫팩으로만 보냈어요.
아, 핫팩으로? 핫팩으로만?
물 녹이느라고 지금.
아, 물 녹이시는 거.
<laughs>
<laughs> 어.
물 녹이느라고 핫팩을 다 들이대놨는데, 많이 녹았네.
지금 안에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 뭐, 어떻게 세팅하신 거예요?
안에 저 그냥 돗자리 하나 깔고, 자충 매트하고,
자충 매트, 돗자리, 그리고 이불 깔고, 아, 오리털 <laughs> 많이, 아,
예, 그리고 집에서 쓰는 이불, 담요, 오리털. <laughs> 더웠어요.
많이 까셨네.
이거 핫팩만 깔았는데도 더워가지고 이불을 쳐매고 잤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아, 무시동, 무, 무시동 없고, 그냥 생으로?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생으로. 생으로 그냥 야생이었어요.
생으로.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면, 차는 얼어 있어요, <laughs> 지금 여기.
<laughs>
여기 서리가 성해죠, 성해.
성에게 한 듬뿍 했어요.
예, 성해가 차 안에 있는데, 안 추우셨다고요?
네, 춥진 않았어요.
어, 대단하신 분이라. 지금 보면 차도 막 이렇게 얼어 있는데, 보이시죠?
<laughs>
예, 차 이렇게 막 얼어 있는데.
네, 오히려 음, 새벽 됐을 때 조금 오픈 있어서 그거 외에는 크게 불편했던 건 없어요.
네네. 아, 아, 이게 된다고요?
네.
어, 대단하시네.
엄청 더웠어요.
유튜브 이거 촬영 중인데 좀 오-, 올려도 될까요? 아, 예.
어, 네. 상관없어요.
혼자 오셨고요?
혼자 왔어요.
어.
<laughs>
<laughs> 지금 세-, 이 세팅이 끝이라. 나 믿기지가 않아갖고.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다라고요?
네, 뭐, 없어요.
아. 전기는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그러면?
전기는
그럼 뭐 배터리, 아, 배터리.
배터리 이거.
아, 요거, 요 작은 걸로
네, 이걸로 핸드폰 충전하고, 네, 전기장판 안 갖고 와가지고, 갖고 왔는데, 네.
핸드폰하고, 아, 전기장판 없이 주무셨다고요, 오늘? 아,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근데 이거 하나면은, 네, 충분하더라고요.
예. 아, 되게 쿨하시다.
<laughs>
어. 식사는 하셨고요?
네, 라면 먹었어요.
아, 그럼 일 박으로 오신 거예요?
네, 일 박으로.
아,
다 버리고 혼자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 차량 옆에서 한번, 음, 볼게요.
혼자
열어봐도 될까요? 한번?
네.
아. 아이고.
그렇게 있는
아, 그냥, 아, 그냥, 그냥 하셨네요. 어때, 뒤에 이거
처음에도 그냥,
시트만, 그쵸. 예, 아래 밑판을 떼내고, 트랙스는 밑판을 떼내고, 접으면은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니까,
네, 네. 아니, 이거 할 줄 몰랐는데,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아, 유튜브, <laughs> 유튜브가 살아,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약간, 네, 약간 불편한 게 다리를 쫙 못 편다는 거?
아, 다리가
네, 그래서 다음에는 좀, 여기,
보강을 여기를 조금 해결하시면은 좀 더 피, 예, 다리 쭉 뻗고 주무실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이제 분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이세요, 혹시?
네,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라고요?
<laughs>
이 지금 그 혹한기 이 극동계 지금 처음 오신 거라고요?
네, 원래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텐트 가지고 야- 했었는데, 어, 그 이후에 잠깐 못하게 돼, 못하게 됐다가,
예. 아, 좀 하셨구나, 옛날에.
네, 이번에 다시 시작했는데, 차박이 또 핫하길래,
아, 그죠. 요즘 또 차, 차박이죠. 요즘 또 차박이죠.
네, 그, 그래서 우리 이거 데리고 와봤어요.
어, 아,
잘 버텨줬어요.
그래요. 남들 이렇게 되게 겁내고 막 장비 없어갖고 뭐 힘들어 하시는데 어떻게 잘 주무신 것 같네요. 괜찮으셨어요?
네, 괜찮았어요.
괜찮았다고요?
유튜브가 사람 데린다더니 진짜 유튜브 보고 다,
<laughs> 아, 유튜브 보고 다 하신 거예요?
예,
아, 대단하세요. 그리고 다른 특별한 장비는 그냥, 어, 뭐 그냥 저 박스?
예,
박스랑 간단하게 테이블 이런 걸로 해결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냥, 네.
예, 화로대도 있으시고.
그, 원래 저렇게 도킹 텐트를 사려고 그랬는데,
예, 도킹 텐트, 그쵸. 보통은 도킹 텐트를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도킹 텐트 생각 안 하시고,
아니, 원래 도킹 텐트를 생각을 했는데, 혼자 설치하기도 힘들 것 같고 해서, 그냥 얘로 스크린으로 했는데, 오- 괜찮더라고요.
아, 이 스크린으로,
바람도 막아주고.
아, 이 스크린은 카르, 카르니크?
괜찮대요.
어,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laughs>
어, 얼마예요, 이거는?
이거 칠만 원대에서 샀어요.
싸네.
네.
싸네. 예, 저렴하게도 요즘 뭐 이 캠핑이나 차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인 큰 모습은 뭐 요 정도, 예, 요 정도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예, 즐거운 차박. 아, 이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처음, <laughs> 처음이시래요, 오늘. 지금 영하 십몇 도인데 처음이래요, 오늘. 근데 아, 지금 요 차는 차량 두 대가, 예, 도킹이 됐어요. 차량과 차량이 도킹이 됐어요. 아, 요것도 아이디어네요. 도킹 텐트 하나로 터널형으로 두 대의 차량을 도킹을 시켰네요. 굳이 도킹을 안 하셔도 이렇게 쉘터가 또 있으시면, 예, 가능합니다. 아, 요 차량은 레이인데, 레이도 깜장색이고 제드, 어, 제드 뭐 오토듀얼 팔레스 뭐, 뭐 그런 거겠죠?
근데 이게 색깔을 맞추니까 어, 되게 뭔가 조금 느낌이 좀 있네요. 레이는 뭐 차박에서는 뭐 유명하니까 아, 요런 스타일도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돌을, 아, 돌을, 돌을 많이 쌓아 놓으셨네. 바람이 좀 들어왔나 봐요. 아, 스타렉스 반가워요. 지금 이 차량은 무시동 히터를 바깥에다가 설치를 해서 창문으로 집어넣은 것 같아요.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나 이런 건 안 하신 것 같죠? 저런 걸 봐서는. 화롯대가 여기, 어, 특이하네요. 요렇게 하는 것도 예쁘네. 예. 자작을 좀 하시는 분 같아 보여요. 지금 왜냐면은 이렇게 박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안에 계시면 어, 인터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예, 한때 되게 올랜도가 유행을 했었죠. 센세이션 했었죠. 평탄화도 쉽고 차박도 가능하고. 근데 여기다가 캠프밸리 터널형, 역시나 검정색으로, 그렇죠. 검정색으로 차량이 위에 루프 박스도 있어요. 어, 검정색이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픽업 트럭이에요. 닷지 다코타. 어, 이 차는 브이팔 엔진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소리도 되게 우렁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도킹 텐트죠. 루프탑 텐트랑 연결이 되는 이 전실이 있는, 엄청 뻗어 있어요. 예, 그쵸. 굉장히 커요. 어, 이 정도 크기면은 한 열 명도 앉아서 단체 회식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유니밴 알티죠. 유니밴 알티 후면으로, 후면으로 팝업이 올라가 있는 유니밴 알티에 어, 어닝 텐트를 같이 사용을 하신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아리아모빌, 유명하죠. 아리아모빌. 마찬가지로 전용으로 어, 어닝 룸을 설치하셔서 동계 캠핑을 즐기고 계신 모습입니다. 이 모곡 밤벌 유원지는 이 홍천강을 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평화롭고 조용하고, 그 다음에 앞에는 이렇게 높은 산이 있어서 이 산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강도 바라볼 수 있고 좋기는 한데, 지금 이 바닥은 음, 보시는 것처럼 자갈밭이에요. 그리고 화장실은 음, 저쪽에 들어오시는 입구 쪽에 삼거리에 음, 화장실이 크게 하나 있어요. 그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까지 예, 밤벌 유원지의 어떤 차박 풍경, 극동계 상황에서 차박 어떻게 하시고 계시는지 스타일에 한번 살펴봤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감사합니다. 잘못하면 여기 차 빠지겠다. 오늘의 픽, 검정색 레이에 제드 오토듀얼 팔레스, 아는 게 오토듀얼 팔레스예요. 굉장히 커요. 제드 도킹 텐트에 이 검정색 레이, 흑간지, 흑간지. 이 차량이 오늘 제일 이뻐 보였어요. <laughs> 지금까지 저는 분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